네, 이번 순서는 서귀포시에서 준비한 다양한 소식들을 전해드리는 서귀포소식 시간입니다. 자, 서귀포시청의 양수경 주무관 연결해 보겠습니다. 주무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서귀포시청입니다.
네, 오늘 어떤 소식 준비하셨나요?
네, 서귀포시가 농협 서귀포시 지부 서귀포시 농축협 운영협의회와 함께 건강실천 사랑나눔 행사를 진행합니다. 이번 행사는 서귀포시청 공직자와 서귀포농협 임직원을 포함한 참가자 천 명이 매일 건강 걷기를 실천해 오월 한 달간 모두 일억 보 걷기를 달성하는 챌린지 행사입니다. 목표를 달성하면 농협 서귀포시 지부와 서귀포시 농축협 운영협의회에서 각각 천만 원씩을 기부해 서귀포시 지역사회복지기관에 전달하게 됩니다.
제가 걸은 걸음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는 생각으로 가까운 거리는 걸어가기, 엘리베이터보다는 계단을 이용하기 등 생활 속 작은 실천으로 일억 보 걷기를 목표로 농협 임직원들과 함께 이런 나눔 활동이 확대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서귀포시는 이번 행사가 시민들의 건강에 도움이 되고 나눔 문화를 널리 알리는 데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편 서귀포시는 올해 건강한 서귀포시 만들기를 시정 기조로 잡아 우리 동네 플로깅 챌린지와 보행 환경 개선, 나트륨 줄이기 등 범시민 건강 생활 실천 운동을 집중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결식이 우려되는 아동들을 위한 나눔 행사인 행복두끼 프로젝트 소식 전해드립니다. 서귀포시가 민간 기업 등과 함께 진행하는 행복두끼 프로젝트는 결식 우려가 있는 아동 등 모두 여든 명에게 팔 개월 동안 매주 다섯 차례 반찬 도시락을 지원하는 사업으로 제주에서는 처음으로 결식아동 지원을 위해 행정과 민간이 힘을 모은 사업입니다. 또 아동 비만 예방 시범 사업인 건강한 돌봄 놀이터 프로그램 참여 아동 백오십 명에게도 육 개월간 샐러드 도시락을 지원해 식습관 개선에 도움을 주게 되는데요. 참여 기업인 행복얼라이언스와 일룸, 에스케이렌터카가 일억 이천만 원의 사업비를 지원하고 서귀포 오름 지역 자활센터가 도시락 조리와 배달을 담당하게 됩니다. 서귀포 지역 아동은 모두 이만 팔천여 명으로 이 가운데 칠 점 삼 퍼센트인 이천구십여 명이 아동 급식카드와 도시락 등 급식을 지원받고 있습니다.
네, 서귀포시가 참 나눔에 대한 열기가 뜨겁네요. 서귀포시에서 이어지고 있는 다양한 나눔 소식 잘 들었고요. 다음 소식도 전해주시죠.
네, 쓰레기 더미에서 사백만 원이 든 돈봉투를 주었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지난달 이십육일 대정읍사무소 청소차량 운전원 서철종 주무관이 대형 폐기물로 배출한 소파를 차에서 내리다 소파 패드 사이에 끼어있는 돈봉투를 발견했는데요. 돈봉투 안에는 오만 원권 팔십 장, 사백만 원이 들어있었습니다. 서주무관은 바로 대정읍 사무소로 연락해 소파 주인을 어렵게 찾았고 돈봉투를 돌려줬다고 합니다.
처리시설로 이동하여 대형 폐기물을 하차하는 과정에서 돈봉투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고 주인을 찾아드릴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돈봉투의 주인은 병원 수술을 위한 돈이라며 고마움을 담아 사례금을 전달하려고 했지만 서주무관은 당연한 일을 했을 뿐이라며 이를 정중하게 거절했는데요. 서귀포시는 서철종 주무관에게 모범 공무원 추천 등 포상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도심 지역이나 상가 밀집 지역에서는 주차 공간을 찾기가 쉽지 않은데요. 서귀포시가 자투리 공유지를 활용해 생활 밀착형 이면도로 주차 환경 개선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도시계획도로 완공 후 생긴 자투리 땅이나 활용되지 않은 공유지를 주차장으로 조성하는 사업인데요. 큰 예산이 들어가는 공영주차장 조성에 비해 적은 예산으로 주차 공간을 늘릴 수 있고 제대로 활용되지 못해 무단 경작이나 쓰레기 투기 장소로 방치되던 공유지의 활용도를 높여 주거 환경 개선에도 도움이 기대됩니다. 서귀포시는 앞으로도 공영주차장 조성 확대와 더불어 자투리 주차장 조성을 통해 도심지 주차 문제를 풀어갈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서귀포시에서 전해드렸습니다.